자, 해병 선생님 반갑습니다. 2025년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중앙회 2025년 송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주시기 바랍니다.
저쪽에 지금 저기 한 잔 좀 별전을 여기
일동 차렷, 굳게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순국선열 및
애국가에 애국가.
애국가 제창 먼저. 예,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음악에 맞춰서 1절만 부르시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과 해병대 전후 전국 총연맹 이성금 명예총재님을 비롯하여 문재인 이재명 정권에 맞서 투쟁하다가 여명을 달리하신 영령님들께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신규 회원이면 호텔 8.
바로 예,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최윤호 부총재님께서 소개 말씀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중앙회는 2025년 악몽과 같았던 한 해를 보내면서 송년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총재님께서는 그동안 우리가 지금 24년도에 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근 2년 가까이 됐는데, 총재님께서 사비를 들여가지고 그동안에 이 회를 많이 운영을 해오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 카렌다도 총재님 사비로 준비하신 겁니다. 그리고 오늘 또 식사비도 코스로 해가지고 37,000원짜리 식사를 갖다가 코스로 총재님이 20명분을 또 주문을 또 했는 모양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오찬 총재님께서 마련했으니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송년회 참석하신 분은 최병국 총재님과 온수환 부총재님, 그 다음에 이상근 부총재, 그 다음에 진유술 부총재, 남정호 부총재는 또 못 온다고 아까 조금 전에 전화가 왔었는데 못 온다. 남정호 부총재 하고, 그 다음에 김영식 상임위원 예, 오셨고, 백성필 총괄본부장, 정규영 사무총장, 윤대훈, 지금 윤대훈 안 오셨죠? 안 오셨죠?
오셨어요.
오셨네. 예. 김진남, 김여진 실장, 백준현 지금 오고 있고, 백준현 지금 오고 있고, 차가 밀려서 좀 시간 걸린다니까 나놓고, 김봉수 대전지부장, 이재규 대외협력국장, 최수문 경기지부장, 이성배 사부장, 우영준 조직국장, 권영익이 조경재 두 사람, 세 사람 김포에서 지금 빠졌습니다. 김포에서 다른 데 갔는데 온다고 약속해놓고 또 지금 빠졌습니다. 자, 오늘 참석하신 분 여러분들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임명장 전달 못하신 우리 해병님들 그리고 표창장 수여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부국장님.
요 차례대로 하면 되거든요. 차례대로 좀 전달 부총재님 드리세요. 펴가지고. 네, 우리 온수환 부총재님. 제 2025-6호 임명장 성명 온수환 병 129기 기아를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회칙 제18조 1항에 따라 부총재로 임명합니다. 2025년 발행일자가 우리가 4월 15일이었습니다. 그래서 4월 15일로 하고요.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중앙회 총재 최병국.
신분증 어떻게 돼?
선대 선배님
신분증?
신분증, 신분증.
먼저
신분증은 없죠.
신분증.
안 만들었지. 사진이 없어서 안 만들었어.
예, 그거 저기 부총재님 그 나중에 새로 프린트해서 드릴게요.
네.
오늘 임시로 해왔어요. 예, 다음은 펴가지고 드리세요. 정수영 우리 선배님 안 오셨죠?
윤대우.
예, 윤대훈 선배님. 제 2025
아, 가만히, 가만히. 필승.
필승.
제 2025-21호 임명장 성명 윤대훈. 기아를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회칙 제18조 1항에 따라 경호실장으로 임명합니다. 2025년 4월 15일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중앙회 총재 최병국.
필승.
다음은 표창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다 저한테 주시죠. 하나씩, 하나씩 받아주세요.
이거 상품.
얘기 안 하셔가지고.
상품 내놔.
그거 하나하고 이렇게 같이 드리면 돼.
놨다가 이거 준 다음에
이리 줘요 그냥. 아니, 내려놓으면 되지. 드려. 너무 솔직히 거기다가.
이렇게 했다가 준 다음에, 응?
그 다음에 그거 드리세요.
이렇게 준 다음에.
그래서
표창장 제 2025-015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부총재 최현호. 귀하께서는 본단체 부총재로서 사명감과 희생정신으로 봉사해왔으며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회칙 제13조 1항 및 2항에 의거 조직 발전에 노력하였으며 특히 투철한 국가안보와 헌법 질서 소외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12월 16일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총재 최병국. 다음은 백성필 부총재, 총괄본부장. 표창장 제2025-2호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총괄본부장 백성필. 내용은 총괄본부장 백성필에 대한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이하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총재 최병국. 최용석이죠.
그다음에 공부.
그 다음에 김봉수 선배님 지회장입니다.
경찰?
그죠?
표창장 제2025-4호 대전지회장 김봉수
아, 다 줘요, 그냥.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총재 최병국.
그렇죠.
다음 김영식 선배님. 김영식 선배님 아까 맞죠?
아, 예.
총재님 다 읽을까요? 읽을까요? 뒤에만 할까요?
읽어요. 왜냐면 직위가 다 다르니까.
표창장 제2025-5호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운영위원 김영식. 귀하께서는 본단체의 운영위원으로서 사명감과 희생정신으로 봉사해왔으며 투철한 국가관으로 대한민국의 국가안보와 사회의 안녕과 질서에 기여한 공로가 크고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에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12월 6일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총재 최병국. 네, 뭡니까?
요 김영식이 표창장은 해소했다가 다시 발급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잘못됐습니다. 네.
필승! 필승!
표창장 제2025-6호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운영위원 이성대. 귀하께서는 본단체 운영위원으로서 사명감과 희생정신으로 봉사해왔으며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회칙 제13조 1항 및 2항에 의거 조직발전에 노력하였으며 특히 투철한 국가안보와 헌법 질서 수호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12월 16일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최병국.
필승해야지.
필승!
필승. 이승대 것도 회수해서 다시 발매해요.
네, 알겠습니다.
그것도 잘못됐어.
제가 읽겠습니다. 표창장 제2025-7호.
아니야, 이거 내가 할게. 내가. 표창장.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사무총장 정규영. 귀하께서는 본 단체의 사무총장으로서 사명감과 희생정신으로 봉사해 왔으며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회칙 제13조 1항 및 2항에 의거 조직 발전에 노력하였으며 특히 투철한 국가 안보와 헌법 질서 수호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12월 16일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총재 최병국. 필승! 필승. 다 됐지 이제.
다음은 예, 다음은 최병국 총재님의 송년사가 있으시겠습니다.
표창장 다 나갔죠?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필승! 여러분, 2025년 금년 이 한 해는 정말 우리에게, 아니 대한민국 국민에게 너무나도 힘들고 고통스러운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참 이 을사년, 120년 전에 있었던 을사년의 버금가는 현대판 국난이 벌어진 해였습니다.
금년에 있었던 모든 일들은 역사의 후에 100년 후에는 아주 치욕스러운 대한민국의 역사의 한 페이지를 분명히 종지부를 찍고 있을 겁니다. 1월 3일 현직 대통령을 불법으로 체포하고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세계사를 봐도 찾아볼 수가 없는 현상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에서 발생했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너무 분해서 광화문 광장으로 또는 한남동 대통령 사저 앞으로 아무리 쳐도 나가서 이건 안 된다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우리 힘은 미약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제복을 입은 빨간 명찰을 다른 해병대들이 현재 군대 생활할 때처럼 그러한 정신만 있었더라면 정말로 이재명이가 이렇게까지 할 수가 없는데 우리는 너무나도 소수가 이 나라를 구해야 된다, 아니다, 나라를 지키지 않으면 안 되겠다 하고 발버둥 쳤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저는 침묵하고 있는 우리 해병대 전우들 정말 원망 많이 했습니다. 너무나도 정말 마땅하지 못했습니다. 그건 그걸로 끝난 게 아니라 오히려 돌팔매질을 하는 해병대 예비역연대라고 하는 이놈들, 족보도 없는 놈들이 나타나가지고 역적 박정훈이 편에 서가지고 윤석열이를 탄핵해야 된다고 외쳐댔습니다. 참으로 기가 막힌 현상이죠. 죄 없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감옥에 들어가서 탄핵돼가지고 탄핵이 기각이 되느냐 각하가 될 것이냐 인용이 될 것이냐 이렇게 할 때 우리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은 강한 의지 표현을 하기 위해서 안국동 헌재 앞에 가서 집회도 하고 삭발을 하고 탄핵은 기각돼야 됩니다 하고 외쳐냈습니다.
4월 4일 날 드디어 탄핵 결정이 되는 이 순간 우리는 아침 일찍부터 안국동 헌재 앞에 나가가지고 탄핵 기각, 탄핵 각하 외치면서 몸부림쳤습니다. 틀림없이 100% 탄핵은 각하되리라고 그때 저는 자부했었습니다. 왜 그러냐? 탄핵 사유 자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저도 법에 대한 상식이 조금만 있기 때문에 제가 판단할 땐 이건 탄핵이 될 수 없다 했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민형배 이 천의 역적 헌법재판소장이란 이자가 윤석열 대통령 8명 전원 찬성으로 탄핵을 인용시켜서 파면, 대통령 파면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때 그 충격이 너무나 커서 몇 개월 동안 정말 병석에서 일어나지를 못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제 눈까지도 영향을 받아가지고 엄청나게 나빠져가지고, 야, 더 이상 이 나라에서 내가 할 일이 없구나. 나는 너무나도 힘이 없구나. 그렇다면 조용하게 산속에 들어가서 자연인으로 사는 것이 내가 해야 할 일이 아니냐 해가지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오랫동안 사용하던 핸드폰 전화번호를 바꿨습니다. 나는 이제 모든 걸 다 뒤로 하고 산속에서 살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전화번호까지 바꿨습니다. 그런데 이 비밀이란 건 없어요. 한 사람 두 사람 바꾼 전화번호가 이게 알아가지고 여러 사람으로부터 많은 전화가 또 오기 시작합니다. 야, 나라가 이렇게 됐는데 내가 그런 생각했던 것이 잘못이구나 해서 저는 죽어도 우리 자유통일추진본부에 있는 우리 동지들하고 끝까지 싸우다가 이 나라 대한민국을 부르짖으면서 죽으리라 이렇게 하고 나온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한 해가 다 이제 가면서 오늘 송년회라고 하는 이 모임을 만드는 것은 여러분, 송년회와 망년회와 이 비슷한 얘기지만 같은 성격 같지만 약간 다릅니다. 망년회도 역시 연말에 가서 하는 건데, 망년회라는 것은 1년 동안 있었던 일을 전부 잊어버리자, 전부 잊자 하고 즐기자, 이런 뜻으로 망년회라고 하는 것이고, 송년회는 지금까지 지나온 1년 동안 있었던 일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잘못된 일은 반성을 해서 앞으로 나갈 1년 동안은 새로운 계획을 갖자 하는 것이 송년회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아셨죠? 네. 이래서 우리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는 오늘 송년회를 통해서, 자, 지금까지 우리 힘은 너무나도 미약해가지고 어떠한 아무런 결과를 만들어낸 것이 없다. 하나, 멀리 쳐다봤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해가지고 얻어진 것이 하나 있다면 뭐냐? 그동안 대한민국에 잠자고 있던 젊은이들을 일깨워냈다는 겁니다. 젊은이들이 나는 나라와 상관없어 하는 그런 개인 생각을 가지고 있던 이 젊은이들이, 여러분들 보셨죠? 그 추운 한남동 타자 앞에서 외칠 때 한 청년이 제 손을 잡고 그 제주도에서 왔다고 들었는데, 어르신, 정말 저희들이 어르신들 볼 때 정말 죄송스럽습니다. 저희들은 너무 몰랐습니다. 이번에 어르신들이 이렇게 수고하고 계신 것을 알고서 저희들이 이제 해야 할 일이다 생각하고 저희들은 뭉쳤습니다. 할 때 저도 모르게 정말 눈물이 팍 나왔습니다. 이 젊은이들이 이렇게 일어났다면 이제 이들이 1960년대 4.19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지 않으라는 법이 없겠구나. 이들에게 기대해보자 하고 기대했는데 오늘날 지금 자유통일 자유대학 여기에서 이 학생들이, 그러니까 각 대학생들이 결집해서 만든 단체가 자유통일대학입니다. 여기에서 그 행진하는 모습들을 여러분들 유튜브를 통해서 보신지 모르겠어. 대단합니다, 정말.
그런 것이 날로 날로 하루하루 가면서 더 확산되고 있고, 지금 이 이재명이 정말 악귀 같은 이 자에게는 어려운 것이 한두 가지가 지금 아닐 거예요. 가장 어려운 것이 지금 통일교 사건이 터져 있는데, 이것만 제대로 밝혀내면 지가 용빼는 재주 없어. 물러나지 않을 수가 없어. 이걸 하기 위해서는 지금 국민의힘 장동혁이가 최선을 다해가지고 아마 이걸 이슈화해서 뭔가를 만들어 작품을 만들어낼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이재명이는 재판을 재개하지 않을 수가 또 없습니다. 여기에 우리는 기대를 걸고 내년에 변화된 내년 초부터 역사의 수레바퀴는 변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때 우리는 지금처럼 가만히 힘이 없어 하고 앉아있을 게 아니라, 야, 이제는 저 젊은이들을 뒤에서 밀어주고 우리 함께 나가서 대한민국을 살려내자, 이렇게 하는 한 해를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실 거 약속하십니까? 네! 예, 그렇게 꼭 하시기를 바라면서 송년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41기 정동환 선배님하고 같이 시니어 머린즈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고요. 저희 직장은 여기 가까운데 <laughs> 시청 부근에 있기 때문에 저도 관심 있게 뭐 이렇게 간헐적으로 참석을 했습니다만은 새해부터는 좀 제대로 애국 활동에 참여하고 싶어가지고 오늘 준비 없이 이렇게 참석해서 죄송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건배제의가 있겠습니다. 우리 온수환 부총재님께서 건배제의를
일어나셔야지.
잔들 높이 들어.
자,
2025년도를 마지막을 보내고 여러분들 새해는 더욱더 비전 있게 발전하기를 위하여!
네!
Thank you all for your service and dedication. Let's continue to uphold our